지금 늦은 점심을 먹기 위해서 지금 두 시 삼십사 분인데 터미널 이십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 숙소에서 엄청 가까워요. 배고파. 너무 덥다. 네, 터미널 이십일에서 사람들이 푸드코트를 많이 이용하더라고요. 여기가 아속역이에요, 아속역. 여기 온도 미쳤어요, 지금. 체감온도가 사십일 점 삼 도 이렇게 나오는데, 어따, 덥다. 일단 푸드코트로 이동하겠습니다. 뭐, 딴 데 가지 않고 배가 너무 고파서 안 되겠어요. 바로 내려왔는데, 뭐, 마켓도 있고, 와, 뭐 먹지? 초밥도 있네요. 이백 원, 팔천 원짜리. 이거를 한번 도전해볼까? 이거 많이 먹던데. 일단은 뭘 먹을지 한번 쑥 한번 돌아볼게요. 꼬치 종류, 토스트, small size 육십 바트, big size 백 바트. 여기 장점은 안 더워, 안 더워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근데 사람 엄청 많네요. 일단은 망고밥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제가. 망고밥 한번 도전해보고, 이거는 쥐꼬리고. 어, 튀김 종류는 먹고 싶지 않고, 네, 오렌지 주스 맛있겠다. 어, 로티다, 로티. 로티 하나 먹어야 되겠다. 로티랑, 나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만두는 만두 제끼고, 삼겹살 튀긴 거랑. 보스, 보스, 원.
One
เท่าไหร่ครับ 육십 바트.
หกสิบบาท
스캔.
สแกนได้เลย
오케이. 이천, 이천이백 원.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이렇게 하고, Mango sticky rice, small size, small size.
Small size.
This one.
One.
Check please. 육십 바트. 오케이. Thank you. 이 큐알로 결제를 하니까 엄청 편하네요. 우리 삼성페이나 마실 것도 하나 살게요. 아, 목이 너무 말라서. 오렌지 주스는 천삼백 원. 자, 이거는 바나나 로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바나나 로띠가 팔십 바트.
อ่าแปดสิบค่ะ
ขอบคุณครับ. 먹을 만한 데를 찾아보겠습니다. 이제 생각보다 많이 또 샀네. 아, 이거 뭐 살 때마다 이렇게 많이 사네. 일단은 여기 망고밥, 망고밥, 망고밥인데 연유를 뿌려가지고 이렇게 연유 딱 뿌려서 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옆에는 네, 삼겹살이랑 뭐 튀김 삼겹살이랑 그냥 삼겹살 한 번씩 사왔어요. 양념되어 있는 삼겹살, 튀김 삼겹살 먹어볼게요. 우와, 망고가 밥이랑 은근히 괜찮은데요?
음. 아, 괜찮네. 근데 고기가 좀 질기다. 설빙 같은 데서 나오는 연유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 음. Nice, nice. 자리가 너무 불편해요, 진짜. 이건 standing 바예요, 여기는. 이건 튀김, 튀김 삼겹살. 음. 개인적으로 튀김 삼겹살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딱 입에 넣었을 때 뭔가 파채 먹고 싶은 느낌? 찰밥이랑 망고랑 엄청 잘 맞네, 이게. 신기하다. Mango sticky rice. 그거래요. 오렌지 주스. 와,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 와. 와, 진짜 오렌지만 넣고 간 것 같아요. 사람들 엄청 많아요, 지금. 아, 엄청 쳐다보네요, 지금. 근데 지방 부분은, 지방 부분은 좀 질겨. 망고가 엄청 맛있네요. 저 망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엄청 부드럽고 배고파서 그런가? 삼겹살 같은 거는 튀김으로 된 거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일반 삼겹살은 엄청 짜. 로띠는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또 연유 같고, 어, 이거 뭐 소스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어, 이거 아까 다른 거, 아, 고기 찍어 먹는 거네. 아, 이렇게 연유 써서 로띠. 오. 이 로띠의 맛을 제가 정확히 표현하자면 바나나 맛 식빵에 연유 뿌린 맛? Finish. 잘 먹었습니다. 아, 알로이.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고 이제 아이스크림 종류 좀 먹을게요. 아, 이게 너무 밖에 더우니까 아이스크림 종류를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좀 달달구리한 거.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여기 뒤에 할아버지 더우신가 봐. 얼음, 얼음찜질하고 있어요, 지금. 뭔가, 뭔가 저는 아이스크림 전문점 같은 걸 찾고 있는데 서브로 파는 곳밖에 안 보여요. 어? 아이스크림 집이다. 아, 커킹카. 나왔어. 먹어볼게요. 맛있어. 이게 얼마였지? 사십오 바트. 사십오 바트면 천육백 원. 천육백 원짜리. 비싼 건가? 모르겠네요. 학생인가 봐요, 학생. 음, 진짜 맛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촬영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사람들 있을 때 말을 못 하겠어요. 뭔가 내가 카메라 보고 얘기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막 쳐다봐, 진짜로. 여행 유튜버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다 먹었습니다. 황제 이발소 앞에 다 도착했습니다. 예약도 안 한 상태라 혹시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Yes, uh,
Do you have
not reservation.
Yeah, today very busy. Oh, now this uh, yeah this booking.
Full booking? Make a video?
Uh, if you wanna take video today, I think it's not good because full.
Good? No? Yeah. Not good. Uh, full. Ah.
Yes. How about tomorrow?
Tomorrow. Ah.
Yeah. Tomorrow Monday, I think not not too busy. Just a moment.
Yeah.
Let let me check. Uh, how about seven forty?
Seven forty.
Mm, I think seven forty may be okay.
Oh.
And if you wanna take a video, I need to asking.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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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s, who can take vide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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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s.
지금 이렇게 예약 안 하고 온 상태에서 봤는데 지금 바로는 안 된다고 하고 일곱 시 사십오 분 정도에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자기도 봐야 된다 예약을 남겨놨거든요. 일단은 숙소 가서 좀 쉬다가 이동을 하든지 아니면은 그냥 오늘은 카오산 로드를 갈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숙소 가도록 하겠습니다.
Kim'sLand.